미중 갈등으로 촉발된 글로벌 디커플링 현상으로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을 벗어나 새로운 제조기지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지역이 바로 동남아시아, 인도, 그리고 멕시코인데요. 먼저 동남아시아는 지리적 이점과 안정적인 투자 환경으로 이미 많은 글로벌 기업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삼성, 애플 등 글로벌 기업들의 생산기지가 됐고 태국과 인도네시아도 빠르게 제조업 허브로 성장하고 있죠. 인도는 최근 몇 년 사이 미국, 유럽 기업들의 투자가 급증하며 새로운 글로벌 공급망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애플은 중국 생산 비중을 줄이고 인도 공장을 대폭 확대하고 있으며 인도 정부 역시 세금 감면, 투자 인센티브 등 강력한 제조업 육성 정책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한편 멕시코는 미국과의 지리적 인접성과 미국, 멕시코, 캐나다 무역협정으로 인해 북미 공급망 재편의 최대 수혜자로 꼽힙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과 전자부품 생산에서 중국을 대신할 수 있는 최적의 기지로 주목받으며 테슬라를 포함한 많은 미국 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동남아는 저비용 대량 생산의 이점, 인도는 거대한 내수시장과 정부 지원의 강점, 멕시코는 미국과의 지리적 근접성과 안정된 무역 환경이 장점입니다. 디커플링 시대, 과연 이중 최대 수혜자는 어디가 될까요?